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이를 유치원에 데려다주면서 너무 예쁜 나무를 보고 그림으로 담아봤어요. 가을 옷을 입은 나무가 알록달록한 장식처럼 보이더라고요. 나뭇잎은 많이 떨어지고 있었지만 초록빛, 주황빛, 노란빛이 뒤섞여 반짝였어요. 그 모습은 샹들리에 같았고 모든 나뭇잎이 보석처럼 빛나는 것 같았습니다. 사실 자연은 매 계절마다 늘 감동을 주는 것 같아요. 봄은 찬란하고 여름은 싱그럽고 가을은 운치 있고 겨울은 눈꽃으로 화려하죠. 저는 늘 자연을 동경해왔어요. 빛, 바다, 하늘, 산과 숲, 그리고 동물들까지 지구에서 가장 아름다운 존재라고 생각합니다. 이번 영상도 주제를 고민하다가 몇 번이나 그림을 실패했지만 이번에는 잘 그리지 못해도 꼭 완성해보자고 다짐했어요. 아마 내년 가을에도 같은 나무를 다시 그리고 싶고 남은 가을 풍경도 계속 담아보고 싶습니다. 이번엔 아이용 오일 파스텔을 처음 써봤는데 발색도 약하고 색도 잘 섞이지 않았어요. 역시 재료에 대한 이해와 많은 시도가 필요하다는 걸 느꼈습니다. 아직은 어설프지만 하루하루 그림으로 채워가려고 합니다. 부족하더라도 성장해가는 과정이니까 편하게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다시 그리는 하루였습니다.